몇 해 전 내가 총감독을 맡은 가족 오케스트라의 엄마는 더블베이스, 아빠는 피아노를 편곡해서 두 분이 참여하셨다. 우리 부모님은 내가 아픈 손가락이다. 어디다 내어놓기 부끄러운 손가락. 형편없는 시험지를 가지고 온 자녀에게 그런 점수면 내 자식이 아니다. 참 오래전 흔한 일이었다. 전쟁을 겪고 가난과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두 분의 삶은 투쟁이었을 것이다. 그 아이가 시험 점수가 나쁜 이유가 혹시 몸이 아파서인지 아님 두려움 때문인지 알려들지 않았다. 그저 떡잎부터 너무 잘 알아버렸다. 나도 부모님이 아픈 손가락이다. 그래서 마음으로 잊으려 한다. 그리고 그 존재는 지워져 간다. 많이 아프다. 마치 밀린 보고서에 짓눌린 무거움 같은 것이다. 물론 부모님은 훌륭하시다. 그리고 모두 이야기한다. 살아계실 때 잘하라고. 많이 잘하려 했다. 하지만 그것은 아픈 손가락을 내어 보이는 상처 부스럼이 되었다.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.